또 뭐 있습니까? 이거 뭐예요, 뭐예요? 어, 앞에 있는 박스는 어떤 박스죠?
멤버십 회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해요.
음. 음. 야, 언박싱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 과연 어떤 게 들어있는지 하나하나씩 일단. 오!
오,
이거 뭐예요, 뭐예요?
맘스터치 상품권
이게 몇 장이에요?
두 장입니다.
맘스터치 상품권이 일단 두 장, 구천구백 원 두 장이면은 거의 이만 원 있고요. 또
이게 뭐지?
오!
타올.
네, 자, 이것도 들어있고요. 또
그리고 마스크.
음, 우리카드 로고가 들어있는 또 마스크 목걸이라고 할 수 있는, 예, 차서 할 수 있는. 어, 되게 이쁘게 나왔더라고요. 다 있네요. 우리 선수들이랑 같이 어떻게 보면 커플 마스크가 좀 되겠습니다. 네. 네. 이쪽으로 가실까요? 유니폼. 음. 선수들이 더 좋아하는 유니폼이 있나요, 혹시?
저는 이 유니폼이, 이 홈 유니폼이 전 더 좋은 것 같아요.
음. 아, 홈 유니폼이 더 좋은 이유가 있다면?
일단 디자인도 괜찮고 색깔도 제가 좋아하는 색이어가지고 전 이 색깔이 이, 이 유니폼.
음. 음. 아무래도 홈 경기, 홈 유니폼이면 여러분들의 응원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걸 보장할 것 같아요. 자, 이 유니폼을 더 좋아하는 이유가 있나요? 이 유니폼을 더 좋아하는 이유가 있나요?
어, 일단 홈 유니폼을 입으면 홈에서 한 거잖아요.
어.
그만큼 이제 저희 팬분들이 그 응원 소리를 들을 수 있으니까 전 홈 유니폼이 좋은 것 같아요.
네. 아, 홈에 많이 오셔서 선수들에게 그 응원을 보내주시면 더 힘이 난다고 합니다. 자, 이거는 멤버십에 가입하신 모든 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이고요. 자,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. 또 추첨을 통해서 그늘막하고 캠핑 의자를 또 열 분에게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.
그리고 멤버십 가입 안 되신 분들은 이제 서둘러 주시면 이 모든 혜택을 다 누리실 수 있습니다.
네, 아, 멤버십 가입하고 우리 선수들도 응원하고 배구도 보고 이런 선물도 받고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마당 쓸고 동전 줍고 또 뭐 있습니까?
어, 그런 거 모르.
도랑치고 가지 잡고 시작. 또 뭐 있습니까?
도랑치고 바지 잡고.
또 뭐 있습니까? 뽕 먹고 알 먹고. 뭐라고요? 또 뭐 있습니까? 또 뭐 있죠? 일석이조! <laughs>